어떤 집에 삼 대가 살고 있었어. 할머니하고 엄마 아빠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순이. 근데 엄마 아빠는 이제 출근을 하고 그 할머니가 이제 이 순이를 돌봐주고 있었던 거야. 근데 어느 날은 아홉 시가 되면 순이가 자야 된대. 테레비를 보다가 이렇게 꼬박꼬박 졸고 앉아 있는 거야. 그래서 순이야 얼른 자지 왜 그러고 앉았어? 그러니까 할머니 나 숙제를 해야 되는데 나 아무것도 모르겠어. 엄마 아버지가 와야 쓴디 엄마 아버지가 안 와갖고 모르겠네. 그러니까 할머니가 뭔 숙제인디? 그러니까 아이고 할머니는 모를 것인디. 아따 나는 할머니 남자친구가 겁나게 유식해 버려요. 아주 모르는 것도 없은 게. 그래? 그러면 할머니가 그 할아버지한테 좀 물어봐. 그러니까 뭔데 숙제가 무엇인데? 오대양 육대주. 오대양 육대주? 어, 그런 것이 무엇이다냐? 아이 어쨌든 그, 그 할아버지한테 전화로 해서 물어봐. 그러니까 알았어. 우리 남친한테 전화를 해봐야지. 그러면서 이제 이 할머니가 전화를 한 거야. 아이고 영감 나요. 그러니까 이 뭔 일로 시방 이 시간에 전화를 했어? 아이고 보고 자서 온 게 아니 그것이 아니고 보고도 자온디 우리 손주가 숙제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영감이 모르는 것이 없은 게 내가 <laughs> 영감한테 전화를 했지. 그러니까 잘해버렸어. 그 숙제가 무엇인디? 위 <laughs> 오대양 육대주가 무엇인가 모르겠네. 그거를 좀 해주라고 그래서 이게 오대양? 이 그것은 김양, 이양, 박양, 최양, 정양이제. 이 아이고 역시 영감은 똑똑이요. 아이 그러면 육대주는 무엇인디? 이 육대주는 <clears throat> 소주, 이 어, 맥주, 이 양주, 이 폭탄주, 그다음에 정종. <laughs> 한 개는요, 한 개는요, 다섯 개밖에 안 나는데 이 그것이 무엇이더라? 이 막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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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걸리네. 그랬어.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할머니가 다 가르쳐 준 거야. 그러니까 손주가 이제 그놈을 다 받아 적어서 똑똑한 할아버지가 가르쳐 준 거라고 그러면서 할머니가 있는 대로 자랑을 하면서 이제 가르쳐 줘서 갖고 갔어. 그랬는데 숙제 검사를 하는데 선생님이 하다 어이가 없는 거야. 그 숙제를 딱 보이다가 아야 순이야 너는 뭔 숙제를 이렇게 해갖고 왔대? 이게 뭐, 뭔 소리야? 우리 할머니 남자친구가 가르쳐줬어요. 그러니까 아이고 이것이 아니지. 그러면서 이제 선생님이 전화를 한 거야. 할머니한테로. 할머니 순이가 숙제를 잘못해 갖고 와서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요. 앞으로는 좀 알아보시고 정확히 좀 이렇게 숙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아니 무엇이 아 맞아. 주지 주. 아따 그 영감탱이가 어째 막걸리라고 했는가 모르겠네. 아이고 바꿔요. 탁주예요 탁주.